반갑습니다. 오늘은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최근에 우리의 포스코홀딩스가 다시 한번 고개를 쭉 내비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언제 또다시 반등 자리가 나와줄 것인가, 그렇다면은 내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뒤집어지게 오를 종목들은 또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영상으로 다뤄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어, 일단 최근에 우리의 포스코홀딩스가 N자 파동을 이용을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들은요, 떨어질 때마다 남들 공포 자리에서 우리가 기회로 잡을 수 있는 깡만 있다면은 충분히 수익 구간을 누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포스코홀딩스 다시 한번 뒤집어질 라인 잡아드리면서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라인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일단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이렇게 급등한 이유가 뭐죠? 네, 보시면은 우리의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현재 리튬 자원 확보에 일 점 일조 원이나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어마무시하게 큰 돈을 투자를 했죠. 그래서 우리 포스코홀딩스 미래 성장이 크겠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장에서 이 배터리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반등을 하면서 우리 포스코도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리튬 기대감 때문에 외인들, 기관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주가가 쭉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여러분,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뭐 끝까지 간다 이러한 목적들보다는 이 리튬, 이 원자재 가격 때문에 주가가 급등과 급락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어, 시장의 영향도 많이 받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 상승이 나왔을 때 이번 사이클에서 먹고 빠지고 우리가 눌림목 구간만 잡으셨어도 충분히 수익 구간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시월 달에 이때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했었죠. 이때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도 드린 바가 있는데 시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이 분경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명 포스코홀딩스 추천 매수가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 잡고 목표 매도가 삼십이 이하로는 매도 물량 던져라 라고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물론 제가 추천드린 목표 매도가 그 이상까지 갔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어, 이 최고점에서 매도 물량 던지려고 하는 순간 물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 확인하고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가겠다, 우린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자라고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지금은 현재 구독자 육천 분 정도 계셨는데 시월 달에 거의 오천 분 정도 계셨네요. 여기서도 제가 똑같이 매수 추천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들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리면서 일 차 상승 라인 잡아드렸었죠. 그래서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님들은 최근에 눌림목 구간에서만 잡아도 수익 구간이라고 저한테 계속 계속 수익 인증까지 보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잡아드릴 건데, 원래는 제가 항상 방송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함께 안내 도와드렸거든요. 그런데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도 다양하시고 제 방송을 조금 늦게 보시는 분들은 이걸 좀 실시간 정보를 받기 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구독 또는 포스코홀딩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확인한 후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현재 포스코홀딩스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상승 라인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오삼 이오일로 저한테 구독 또는 포스코홀딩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확인한 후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거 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서 이제 점차 시장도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뒤집어지게 올라갈 종목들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리는 선물이고요. 어, 일단 히든 종목이에요. 그래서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다라는 건데 제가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넓게 가져왔습니다. 보시면은 거래량이 붙으면 정말 어마무시하게 쏠려지는 어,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는 종목 중 하나죠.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인데 최근에 시월달, 십일월달에 아무런 이슈도 없는데 밑에 거래량 한번 보시겠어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우리 세력들이 지난 상반기보다 더 크게 매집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종목들 우리가 터지기 전에 잡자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제가 이 종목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걸 조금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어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이때 딱 들어가시겠죠. 하지만 세력들은 한 번에 쫙 빼줍니다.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이때 지레 겁먹고 매도 물량을 던지시겠죠. 그럼 매물대가 가벼워진 걸 이용해서 다시 한번 쭉 끌어줍니다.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 지금 이 차트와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진짜 손절가를 미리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여러분들께서 절대 단 한 주도 털리지 않는다. 제가 그 부분 안내 도와드릴 건데, 자 보시겠어요? 상반기에 거래량 어마무시하게 쏠려주면서 급등이 나와줬는데 저점 대비 무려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 삼백 퍼센트 최저점, 최고점 삼백 퍼센트 다 먹으려고 하는 순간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목표는 딱 백오십 퍼센트 반만 먹고 빠지자. 여러분 주식 진짜 욕심 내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안내 도와드릴 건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번 상반기에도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저한테 이렇게 히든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안내 도와드리면서 제가 추천 매수가 사천 원에 사천오백 잡고 목표 매도가 만 이천 이하로는 매도 물량 던져라 라고 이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목표 매도가 제가 물론 어, 이 그 이상까지 갔어요. 만 육천 원까지 갔었죠. 근데 만 이천 원 이하로는 매도 물량 던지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욕심 내는 순간 끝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 안겨드리면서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번 상반기에 이 종목 하나만으로 수익 구간이라고 저한테 계속 계속 수익 인증까지 이때 보내주셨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십이월 달 여러분들 터지기 전에 잡자, 이 종목 하나만으로 정말 뒤집어지게 어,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잡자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제 영상 끝까지 보신 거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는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현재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오삼 이오일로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어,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자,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